코칭의 정석 일 장 창조적인 대화의 기술. 그로우와 그로우 사이 지속적인 상호작용이 필요하다. 코칭의 성과는 세션과 세션 사이에 고객이 무엇을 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코치는 고객이 행동할 수 있도록 약속하고 실행을 점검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해서 고객이 더 깊이 성찰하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대화의 일반적인 순서를 살펴보면 목표와 현재 상황이 가장 많이 바뀝니다. 이유는 목표가 구체화되고 중요한 의미를 발견하면 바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대항과 실행의 순서는 상대적으로 잘 바뀌지 않습니다. 대화 모델은 순서를 나타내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실행에서 목표로 다시 돌아가기도 합니다. 코칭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사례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어떤 주제로 이야기를 나눌까요? 건강하고 싶습니다. 구체적으로 무엇에 대해 이 얘기를 나눌까요? 몸무게 오 킬로그램을 감량하고 싶습니다. 오 킬로그램을 감량하는데 방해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야근이 많습니다. 그래서 밤늦게 야식을 먹는 경우가 많아요. 몸무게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감량과 야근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요. 무엇에 대해 이야기를 나눌까요? 그냥 몸무게 줄이는 것으로 이야기를 나누죠. 그러면 몸무게 오 킬로그램 감량을 하기 위해 현재 상황에서 어떤 목표를 세워볼 수 있을까요? 저녁 여섯 시 이후에 야식을 금지하는 겁니다. 야식 금지를 방해하는 내면적인 요소는 무엇이 있나요? 야식은 일종의 자기 보상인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챙-, 챙겨 먹는 것일 수도 있어요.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 어떤 방법들을 생각해 볼 수 있나요? 우선 야극을 하게, 야근을 하게 되면 미리 식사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야식을 하지 않기로 선포하는 것이죠. 만약 야식을 먹는다면 벌금을 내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그 중에서 다음 한 주 동안 무엇을 시도해 볼 수 있나요? 야근을 하면 미리 식사를 하는 것이요. 그 계획이 잘 진행되고 있는지 코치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한 달 후 저의 몸무게가 증명해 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 달 사이에 어떤 방법으로 체크해 보실 건가요? 제가 야근이 있는 저녁마다 코치님께 문자를 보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대화를 통해 새롭게 인식한 것이 있다면 무엇이 있습니까? 내가 왜 다이어트를 안 하고 있었을까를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이 대화에서 몸무게 감량과 야근이라는 두 가지 주제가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상황을 이야기하다 보면 종종 새로운 주제들이 나옵니다. 이때 나온 주제들을 코치가 민감하게 알아차리고 고객에게 선택하도록 요청해야 합니다. 선택 질문은 무엇이 더 중요한지 비교가 되기 때문에 고객이 쉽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코칭의 순간, 새로운 프로젝트, 성과 향상, 문제 해결, 조직 변화에 적응, 창의적인 아이디어 도출, 장점을 개발, 커리어 계획, 새로운 업무 적응, 새로운 기회 발견, 행동계획 수립 및 점검, 비전 발견 및 공유, 개인 역량 개발, 성품 개발, 고객 불평에 대한 대응 방안 도출, 새로운 기획 제안, 협상 능력 향상 등 코칭의 순간을 나열하면 끝이 없습니다. 이러한 순간들을 다음과 같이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코칭의 순간은 외부적인 것과 내부적인 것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외부적인 순간은 상황을 통해 명확히 드러나지만 내부적인 순간은 단지 상황을 통해서 짐작할 뿐입니다. 그럼 외부적인 순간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검도에서 대련을 할 때 상대에게서 발견할 수 있는 틈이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공격이 일어나기 전, 일어나는 순간, 끝났을 때입니다. 이 순간이 상대방을 공격할 수 있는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이것을 코칭의 순간에 적용하면 일을 시작하기 전, 진행될 때, 끝마쳤을 때가 됩니다. 이 순간에 고객은 생각의 틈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코칭의 타이밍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외부적으로 쉽게 알 수 있는 코칭의 순간입니다. 다음은 내부적인 순간인데요. 이 순간은 고객이 변화하려는 의지가 생길 때를 말합니다. 이것을 shift 순간이라고도 합니다.
컴퓨터, 자, 컴퓨터 자판을 보면 Shift 키가 있습니다. Shift는 이동하다, 옮기다는 뜻이 있습니다. 새로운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Shift 키가 필요합니다. 우리도 새로운 변화를 위해 Shift를 누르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변해야지라는 생각이 들 때가 바로 Shift의 순간입니다. 헬스 시작, 다이어리 구입, 승진, 인사평가 받는 순간 등이 그것입니다. 코칭의 순간은 shift 하려는 의지, 시작 곱하기 시작 전 플러스 진행 플러스 마무리. 외부적인 요청이 있어도 본인의 의지가 없는 상황이라면 그때는 코칭의 순간이 아닙니다. 코칭은 고객이 현재 상황에 대한 개선의 의지가 높을수록 효과적입니다. 고객의 의지는 코치의 역량보다 더 중요합니다. 코칭의 결과는 전적으로 고객에게 달려있기 때문입니다.